안녕하세요 도보입니다 오늘은 자오 에피 영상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영상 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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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s she think n they say okay okay s o w a t c h No, I'll be changing. You'll like it, you'll love it Looking so shy But she's so fine and chide Signin' and payin' all your love Absolutely, focus. Good, good, dear. I'm going to dominate young head. Oh, I want to go. You want to touch me, you want to fight me. I'm about to shut you down. Boom, boom, boom. Look, so sharp like she.

아 미치겠다 미치겠다 자오 춤선이 자오 <laughs> <좌우> 춤선이 <laughs> 너무 자연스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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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그 와중에 다미안 뭐지 다미안을 또못 봤네 틀리는 건가안무 아하 하하 <laughs> 아하 아 너무 웃기다 진짜 아니 치명적인 춤선이잖아. 와 아니 이 춤선이 미쳤어요. <laughs> 그리고 뒤에서 담이야 챌린지 영상 찍어주는 거 개웃기네 진짜. 엔젤디가 <laughs> 이것보다 잘 나와야 할 텐데. 음 그러게요. 아니 자오가 너무 치명적이어가지고 이거 뭐 엔젤디 <laughs> 대마만데대악마 계속 거라 엔젤디 내가 간다 자오가 간다라는 느낌. <laughs> 어... 아 너무 웃기다 진짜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치명적인 디테다 진짜 <laughs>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진짜 와자 이렇게 해서 다, 에, 다미안이 다 아니라 <laughs> 아니 근데 다미안 추는 것도 좀 충격적이긴 하네 자오 <laughs> 영상까지 봤습니다 <laughs> 아, 아 진짜 너무 잘잘 잘 뽑았다 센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오라는 이 캐릭터를 이런 식으로 활용했다는 게와좀 센스 있었던 그런 영상이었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